네, 안녕하세요. 제이케이주택입니다. 오늘은 구로구 오류동에 위치한 프라우드빌 삼십일 차 현장을 방문하였고요. 어, 위치는 칠 호선 천왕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보실 호실은 이백일 호이고요. 들어오셔서 구경하실게요. 전실인데요. 전실은 상당히 산뜻한 인상을, 느낌을 줘요. 템파보드를 벽면에 했고요. 템파보드에 이렇게 금색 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더 블링블링 해 보이는 효과도 있고, 천장 조명도 상당히 이쁩니다. 그리고 신발장은 상하부장으로 나뉘어가지고 이렇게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있고 바닥은 테라조 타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띄움 시공을 해서 여기 자주 신는 신발 넣어둘 공간이 아주 이렇게 높게 되어 있어서 편리하죠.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도 설치되어 있어요. 삼연동 슬라이딩 스틸 재질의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이제 거실이 보이는 구조네요. 바닥은 헤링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삼성 제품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가 남향인데요. 어, 남향 일 호는 남향 구조인데 지금 이 층 같은 경우는 외부에 건물이 있어요. 근데 동간거리가 충분해서 햇빛은 잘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타일로 아트 월이 되어 있어요. 비앙코 타일, 포세린 타일로 포인트를 주었네요. 보시는 것처럼 티비 자리를 이쪽으로 두시는 게 낫겠죠? 소파 자리는 한 사 인용 소파까지 가능한 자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조명도 아주 이쁘게 간접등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사이드로는 닐 조명, 저 닐 조명은 상당히 고가라고 하더라고요. 닐 조명이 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주방으로 가볼게요. 주방은 디귿자 동선의 주방입니다. 상부장이 상당히, 어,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네요. 그리고 삼 구 가스레인지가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어요. 가스 배관이 설치되어 있고요. 가스가 쓰신, 원하시는 분들 가스레인지 쓰셔도 되고, 인덕션이나 하이라이트 원하시면 상판만 교체해서 쓰시면 됩니다. 하부장도 디귿자로 되어 있어서 아주 넉넉합니다. 여기 아일랜드 식탁, 사 인용 식탁이 옵션으로 되어 있는데요. 뒤쪽으로 밥통과 전자레인지를 같이 두실 수가 있고요.
보시면 지금 양문형 냉장고 한 대 자리가 나옵니다. 어, 그래서 요즘 냉장고 두 대 있으신 분들은 어, 한 대면은 좁아요, 작아요, 나머지는 어디에 둘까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냉장고 해두시라고 주방 옆에 같이 공간이 되어 있어요. 두 대 정도는 더 가능, 총 세 대까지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이번엔 욕실로 가볼게요. 메인 욕실인데요. 음, 바닥과 벽면이 다 포세린 타일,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어요. 고급 타일이죠. 따뜻한 느낌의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거울도 크게 들어가 있는 큰 이렇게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테라, 아니, 테라조 타일로 젠다이 선반도 길게 되어 있습니다. 샤워기도 해바라기 샤워기와 일반 샤워기 메탈 재질로 되어 있고요. 같이 이렇게 코너 선반도 메탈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럽네요. 고급스럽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 메인 욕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메인 욕실 옆에 중간방을 볼게요. 중간방인데 여기는 한 여덟 자 정도의 중간방입니다. 예. 어른분, 어르신 분이나 뭐 애기들 사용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일 호는요, 베란다 폭이 넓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서고도 한 세 명 정도는 설 수 있겠죠? 이렇게 넓게 되어 있고요. 바닥은 테라조 타일로 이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수도 배관이 있어서 세탁기하고 건조기 같이 쓰시면 되겠고, 보일러도 같이 라비엔 제품으로 고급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베란다 폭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여기는 창이 두 군데로 나 있습니다. 좀 남쪽으로 창이 나 있고 이쪽으로도 창이 나 있는데 뷰가 상당히 좋습니다. 산이 보이죠? 숲세권 조망의 작은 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과 크기는 비슷합니다. 그리고 이번엔 안방으로 가보실게요. 안방은 상당히 넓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한 여덟 자, 그리고 이쪽으로는 상당히 길게 한 열세 자. 붙박이를 설치한다고 하시면은 저쪽 뒤쪽으로 한 열 자 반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천정에 시스템 <laughs> 에어컨이 한 대가 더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에는요, 이게 설치되어 있어요. 각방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어요. 어떤 방은 끄고 싶고 어떤 방은 켜고 싶고 하실 때 있잖아요. 그럴 때 편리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부부 욕실 보겠습니다. 자, 부부 욕실인데 이제 눈에 띄는 게 환기창이 있어요. 환기창이 있으면 냄새 걱정하실 필요가 없죠. 채광도 좋아, 좋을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수납장도 이쁘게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도 젠다이 선반까지 되어 있어요. 샤워기도 있고, 여기도 메인 욕실과 같이 포세린 타일 베이지 톤으로 해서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이상 프라우드빌 삼십일 차 일 호 라인 보셨고요. 일 호 라인은 냉장고가 세 대까지 가능해요. 가능하고 베란다 폭이 넓었습니다. 어, 여기가 위치도 좋고요. 최근에 분양한 집 중에서는 가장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 어서 오셔서 구경하십시오. 감사합니다.